2분기의 본격적인 실적 개선에 주목하며 코스맥스의 목표 주가를 11만 3천 원으로 상향 조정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코스맥스 털 건 털고 간다입니다. 코스맥스의 작년 4분기 실적이 시장 컨센서스를 대폭 하회했습니다. 실적 부진의 가장 큰 원인은 중국 지역의 코로나19 대유행이었습니다. 이에 더해 한국 법인의 경우 주요 고객사로부터 원가 부담이 높은 제품을 수주하며 영업이익률이 낮아졌고, 미국 법인은 공장 폐쇄에 따른 자산평가 손실과 구조조정 관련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2분기부터는 본격적인 실적 개선이 가능해 보입니다. 우선 지난 2월부터 중국 고객사와의 접촉이 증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올 2분기부터는 중국 고객사로부터 본격적인 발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법인의 수주가격 정상화 노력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작년 4분기에 1%대로 떨어졌던 영업이익률은 지난 1분기 기준으로 7% 수준으로 회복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중국의 중저가 로컬 브랜드의 수요 강세를 반영해 중국 사업에 대한 눈높이도 상향 조정합니다. 이 같은 요인들을 감안해 코스맥스의 목표 주가를 11만 3천 원으로 올립니다. 향후 미국 법인의 turnaround 가능성이 엿보일 경우 추가적인 valuation re-rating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